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수요일의 큐티온을 기도함으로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이 말씀 앞에 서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하루를 시작하고 또 마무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투 속에서 다윗은 블레셋 편에 서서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일 수밖에 없는 난처한 상황 속에 속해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그 위기를 면하게 하심으로써 그 전투에서 빠져나와 다시 가족들이 있는 시글락 땅으로 돌아갑니다. 한 차례 위기가 지나갔나 싶은 상황 속에서 더욱 괴로운 상황이 발생했으니 그것은 아말렉 사람들의 빈집털이었습니다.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 모두를 총동원해 잠시 집을 비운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남아있는 모든 가족들을 사로잡아가고 모든 물건들을 약탈해 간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과 600명의 남자들은 기력이 다할 정도로 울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극심한 고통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서 다윗은 더욱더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동안 자신을 따랐던 사람들이 다윗을 원망하는 마음으로 돌아서서 당장이라도 돌을 던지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처지를 보고 있노라면 참 바람잘 날 없는 우리네 인생을 보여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가 해결되는가 싶으면 다른 문제가 생기고, 다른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기력이 다할 정도로 울기도 하고 또 위기에 처해 어찌할 줄을 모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다윗의 모습은 어떤가요? 6절의 말씀, 그 말미를 보면 다윗은 이런 상황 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라고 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6절의 끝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더욱 다윗의 모습이 명확해집니다. 다윗은 큰 곤경에 빠졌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다윗의 모습을 더욱 분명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사실 사무엘상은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사울과 다윗의 모습을 대조시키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사울과 다윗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전에 28장 말씀에서 우리는 블레셋이 엄습해오고 있는 두려운 상황 속에 사로잡혀 신접한 여인을 부르는 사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울의 변명거리는 여호와께 물었으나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신접한 여인이라도 불러서 그 두려운 마음을 해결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응답하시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며 용기를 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울도 다윗도 하나님께 기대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기대는 모습을 보이지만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는 하나님이 나에게 도움을 주시든 주시지 않든 상관없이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며 용기를 내는 것에 있습니다. 다윗은 그동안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용기를 낼 수 있었고 슬픔을 뒤로한 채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며 용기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따금씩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삶의 문제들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는 하지만 나의 뜻대로, 나의 생각대로 하나님이 반응하시지 않으면 이내 더욱 힘들어하고 괴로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지난 인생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어떨까요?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숱한 경험을 했습니다. 과거에 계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6절 말미를 영어 성경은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David strengthened himself in the Lord his God. In the Lord his God. 다윗은 하나님 안에서 용기를 얻었습니다. 슬픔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힘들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나의 곁에 언제나 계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힘을, 용기를 얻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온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에 힘입어 하나님 안에서 용기를 내겠노라 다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묵상 문장입니다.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6절 말미의 말씀을 떠올리며 더욱 깊은 묵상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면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에 앞서, 우리의 인생을 빚어가시기에 앞서 저희가 먼저 주님을 의지하며 용기를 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그 용기와 힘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넉넉히 해낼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